28포인트.
오늘은 J-팩토리 레이스웨이 아스트로터프 야외 경기장.
34포인트.
자, 우르곰이 주인장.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주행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트랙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롱 스트레이트가 아주 시원하게 직발을 당길 수 있는 트랙. 안녕하세요. testedrc 정우입니다. 웃으면서 저기 진행하라고 저기 힐빙 현석이 얘기해가지고 오늘은 좀 웃으면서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어제 일요일이죠. 화성에 새로 오픈한 우르곰 정대윤 씨의 제이팩토리 서킷에 다녀왔고요. 저희 팀원들하고 다녀왔고, 경기장이 이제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인조잔디 서킷이고요. 직진이 아주 길고 점프대가 2개, 3개 정도 있는 그런 구성인데, 오랜만에 평평한 그 잔디, 인조잔디에서 굴리니까 전동 투어링카 굴리는 느낌도 많이 났고요. 자, 제가 어제 비가 1시 정도부터 와가지고 주행을 한 4-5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이제 올 초에 이제 겨울에 굴렸던 그 이천 경기장 셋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이천 경기장은 사이즈가 타이트하고 카펫 그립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인데 점프도 많고, 그런 경기장에서의 세팅에서 이렇게 넓고 직선거리가 길고 평평한 인조잔디 서킷에서는 어떻게 세팅을 변화시켰는지 이제 여러분들하고 세팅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어제 주행했던 제143 차량이고요. 가장 먼저 주행을 했을 때는 이제 차가 턴은 빨리 되는데 부드럽게 도는 그런 느낌이 좀 없었어요. 자, 그런 느낌이 없을 때는 제가 먼저 이제 가장 염두에 두는 이제 세팅은 차폭을 좀 손대는 편이에요. 앞뒤 전부 다 키트 기본 상태에 narrow한 이제 휠 허브를 사용하다가 이제 주행하다가 이제 든 생각이 앞에를 약간 넓히는 거였어요. 예, 여기 이제 5.7mm 휠 허브인데 앞에만 넓히게 되면은 차량이 이제 전에는 직선을 가다가 턴을 하면은 퀵하게 돌고 다시 직선 가고 퀵하게 돌고 이제 이런 스타일로 가다가 앞을 넓히면은 편안하게 앞을 따라가는 스타일로 둥글둥글하게 가는 스타일로 변합니다. 자, 넓고 평평한 그런 저 제이팩토리 서킷에서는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고려해서 세팅을 했고요. 네, 세팅 결과는 아주 잘 맞아 떨어져서 편안한 전체적인 이제 주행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스로틀을 전개하고 이제 계속 달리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속도가 고속 구간이 많아요. 고속 구간이 많은 데에서는 가속을 하면서 방향 전환을 해야 되는 구간이 꽤 있습니다. 제이팩토리 경기장에서. 그래서 쇼 길이를 가장 최대한 늘렸어요. 앞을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늘렸는데 기존에 주행하던 것보다 거의 한 1.5mm 정도, 2mm 정도 늘린 것 같습니다. 자, 쇼 ball end, 쇼크를 빼서 쇼 ball end를 늘리면은 쇼 길이가 늘어나죠. 자, 뒤에도 늘렸습니다. 뒤에도 기존보다 한 1mm 정도 늘렸고요. 앞은 1.5mm 정도에서 2mm 정도 늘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윙이 이제 처음에 갔을 때는 이제 이런 상태였어요. 네, 앞에 부분도 좀 잘랐었고 위에 부분도 가장 낮게 잘랐었죠. 자, 윙을 구매하시면은 이제 두 장이 들어 있고요. 품번은 이렇고요. 자, 이게 이제 바꾼 윙이고요. 새로운 윙을 이제 신품을 잘라서 이제 썼는데 위에는 한 칸을 남겨두고 잘랐고요. 이 부분은 선에 맞춰서 잘랐습니다. 자, rear traction을 확보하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차가 이제 안정감을 찾았고, 배터리 위치 같은 경우에는 원체는 제일 앞으로 밀었었어요. 이 스폰지 두 장을 뒤에다 껴서 배터리를 제일 앞으로 밀었었는데, 조금 더 이제 가속하면서 뒤로 이제 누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방향 전환을 하기 위해서 뒤에 안정감을 주고, 그 다음에 앞이 좀 더 들리는 주행을 추구하기 위해서 배터리 포지션을 가운데로 옮겼습니다. 스폰지를 한 장씩 껴서 가운데로 옮겼어요. 가장 뒤로 밀면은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안정되기 때문에 가운데 위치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슈마커 앞에 이제 퓨전이고요. 칵투스 퓨전. 인조잔디 서킷에서는 조금 마일드한 성격을 갖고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편한 주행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어제 주행할 때 굉장히 편하게 주행을 했었고요. 차량이 이제 전복되는 느낌이 전혀 들질 않아요. 이 타이어는. 새 타이어일 때만 한두 바퀴만 그렇고 한 몇 분 주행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편하게 됩니다. 리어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준비해 간 게 뭐 칵투스밖에 없어가지고 이 타이어로 주행하게 됐는데, 인조잔디에서는 뭐 큰 전진 견인력을 주는 타이어는 아닌데 수명이 비교적 길고 미니다트 타이어에 비해서, 그리고 주행도 이제 편하고, 또 사륜버기는 또 그렇게 뭐 타이어를 많이 가리진 않습니다. 어제 뭐 가볍게 주행을 하고 왔고요.
그리고 또 설명드릴 부분은 이제 변속기 세팅. 변속기의 세팅에서 드래그 브레이크를 원래 4 정도 썼었는데 이제 줄였어요. 두 개 줄여보고 한 개 더 줄여보고 지금 이제 드래그 브레이크가 1이에요. 1이고 전에는 4였고 1까지 낮춘 상태고요. 그리고 롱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직선 스피드를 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피니언을 바꿔봤고요. 18T에서 19T로 바꿔봤는데 약간 늘어지는 느낌이 나서 다시 18T로 되돌리고 터보 부스트를 변속기 쪽에서 더 집어넣습니다. 예, 그렇게 접근하는 게 직선 스피드도 빨라지면서 모터의 물이 이제 주행하고 났을 때 모터가 너무 뜨겁지도 않고, 예, 그 다음에 피니언을 바꾸게 되면 또 바뀌는 이제 필링이 뭐냐면은 power off 했을 때 모터가 더 많이 굴러갑니다. 18T를 쓰다가 네, 전화가 와서 잠시 끊겼습니다. 18T에서 19T로 바꾸게 되면은 피니언이 커지면서 가장 뚜렷하게 이제 느껴지는 현상은 top speed가 올라가면서 전체적인 이제 가속할 때의 토크 필링이 약간 낮아지고요. 그 대신 top speed는 올라가고, 또 하나 드러나는 문제가 power off를 했을 때 모터의 구름수가 더 많아집니다. 모터의 구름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드래그 브레이크를 많이 줄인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피니언을 19T나 18T나 이렇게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드래그 브레이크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저는 그 느낌이 싫어서 다시 18T로 돌아오고요. 터보 부스트만 넣어서 직선에서만 더 빠른 스피드를 내게 변속기 세팅을 바꾸고 다시 기어비는 원위치로 돌렸습니다. brushless의 기어비는 제가 느끼기로는 딱 정확하게 원하는 거를 써야지만 주행이 편하고요. 너무 낮은 피니언 기어나 너무 높은 피니언 기어를 쓰면은 조종하기도 힘들고 점프하기도 힘들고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오버 기어비를 써도 모터 배터리가 이제 주행 한 3, 4분 뒤면 늘어지는 느낌이 있고, 너무 낮은 걸 써도 느리고 또 드래그 브레이크가 너무 많이 걸리는 느낌이 나고, 모터 코깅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어비는 자신의 어떤 그런 느낌으로, 주행하는 느낌으로 찾으시면은 좋겠습니다. 아까 제가 생각해보니까 피니언 기어를 높이면은 모터 구름수가 더 많아진다 그랬는데 반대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작은 피니언 기어를 썼을 때 power off 시에 모터 구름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드래그 필링이 더 강하게 느껴진다는 거, 요 점 제가 한번 수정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웃으면서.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